네, 안녕하세요. 완보코리아 완피디입니다. 오늘은 Mini Pro, X2 Max, Mozart1 세 가지 모델의 밝기, 해상도, 그리고 사운드 체크까지 같은 조건에서 직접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불 켠 상태, 불 끈 상태, 사운드 테스트 세 파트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등을 켠 거실 밝기별 차이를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상대적으로 어두운 환경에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밝기를 비교해 봤는데요. 이제부터는 사운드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Mini Pro, X2 Max, Mozart1 차례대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Baby girl, too bad for me. There you go, toot that ass on me. All I want is an arm's reach. Break me off passionately. Baby girl, too bad for me. There you go, toot that ass on me. All I want is an arm's reach. Break me off passionately. Baby girl, too bad for me. There you go, toot that ass on me. All I want is an arm's reach. Break me off passionately.
Mozart1 제품에서는 정말 깨끗한 해상도, 볼륨감, 그리고 단단한 베이스가 느껴지는데요. 다른 두 제품도 스펙에 비해 훌륭한 사운드를 제공해 단일로도 충분한 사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를 연결해서 다른 스피커도 활용이 가능하니 상황에 맞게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정리를 해보면 세 제품 모두 불을 끈 상태에서는 밝기와 해상도 차이가 있지만 모두 아주 훌륭한 제품들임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미니프로는 HD 해상도로 1인 가구 상황에서 사용하기에 전혀 모자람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욕심을 조금 더 부려서 더 선명함을 원한다. 그러면 한 단계 윗등급인 X2 Max나 Mozart1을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본인 상황에 예상과 맞춰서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완보는 가격대별로 다양한 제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래 더보기 눌러보시면 보다 자세한 내용을 확인할 수 있는 홈페이지 주소가 걸려 있으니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완보와 함께 더 큰 세상을 즐겨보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안녕!